자, 그 다음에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경우 볼게요. 이건 이제 잘 나오겠죠. 자, 이런 것들은 공급이 아닙니다. 신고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네요. 첫 번째, 재화를 담보 제공해요. 자, 내 물건을 상대방한테 담보 잡혔어. 자, 이것이 이제 공급이 되려면, 재화를 공급이 되려면 내가 이거 물건을 주면 저 상대방이 이 재, 재화를 사용, 소비할 수 있는 상태가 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담보 잡혀놓은 건데 저 사람이 이걸 사용할 수 있나? 내 마음, 자기 마음대로? 못, 못 하잖아요. 그래서 담보 제공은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담보 제공 읽어볼게요. 질권 저당권 또는 양도담보의 목적으로 동산, 부동산 및 부동산상의 권리를 제공하는 것으로 제공하는 것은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다. 담보 제공은 상대방이 이 재, 재화를 사용 소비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 내게 아니잖아, 자기 게. 담보 제공하고 뭐 돈 꼽았다든지 이러면 사업을 양도해요. 사업을 포괄적으로 양도하면 이건 공급이 아니다. 각 사업장별로 그 사업에 관한 권리와 의무를 포괄적으로 승계시키는 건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 이걸 재화의 공급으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A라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 B라는 사업한테 사업을 통째로 넘겨버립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화장품 장, 장사하고 있는데 그냥 다 떠넘겨버려요. 예? 이걸 원래 이제 공급으로 보면요. 얘 입장에서 매출이죠. 매출세액 걷어서 내. 얘 입장에서 매입이지. 매입세액 돌려받아. 그럼 뭐 나라에서는 아무런 실익이 없잖아. 얘가 낸 거를 얘한테 돌려주고. 어? 별로 실익도 없고, 이건 이제 더 좀 큰 취지를 보면 나라 입장에서는 아무런 실익이 없는데 이제 인수합병, 인수합병을 좀 지원하기 위해서 그래요. 이게 금액이 조그마한 회사는 모르겠는데요. A라는 회사를 B라는 회사가 통째로 사고 싶습니다. 이 회사한테 줘야 될 금액이 백억이야. 네? 줘야 될 게. 근데 이게 과세되는 거래라면 십억을 더 줘야 되잖아요. 부가세를. 그 회사는 자금이 백억밖에 없는데 부가세 결국은 냈다고 돌려받을 돈인데 백십억이 있어야 이 회사를 인수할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그런 자금 압박을 덜어주기 위해서 약을 공급을 보지 않을게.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번. 사업양도 보셨고요. 그 다음에 조세를 물러, 물고 납부한대요. 조세의 물납. 사업용 자산을 상, 상속세 및 증여세법, 지방세법 및 종합부동산세법에 따라 물납하는 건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거 재화의 공급으로 보면 뭐죠? 공급했다가 재화의 공급으로 보면 지금 조세를 납부하는 건데 나라한테 부가세 걷어가지고 나라한테 다시 내고 뭔 실익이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법에 따른 공매, 경매. 그냥 경매는 공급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공급이잖아. 비싸게 사겠다고 손든 사람한테 파는 거잖아. 근데 법에 따른 경매예요. 법에 따른 공매야. 이런 것들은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공급으로 봤던 거 뭐, 뭐부터 있었냐? 매매계약, 매매계약, 가공계약, 교환계약, 그 다음에 경매 수용, 현물출자, 그리고 간주공급, 담보 제공한 거 공급이 아니고 사업을 포괄적으로 양도한 것도 공급이 아니고 조세를 물론 납부한 것도 공급이 아니고 법에 따른 공매, 경매도 공급이 아닙니다. 자, 이런 것들은 왜 공급으로 안 보냐면 이걸 예전에는 공급으로 봤는데 이런 상태가 생긴 거예요. 자, 법에 따라서 공매를 하거나 법에 따른 경매를 한다는 얘기는 지금 이 상태방, 이 사람은 상태가 진짜 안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법에 따라서 공매를 하거나 경매를 시켜버리겠어요? 근데 이제 이 자산, 이 사람의 자산을 내다 처분하겠죠, 누구한테. 근데 이것을 지금 공급으로 봐버리면, 자, 이 공급으로 봤죠? 그럼 이 사간 사람들 있죠? 예? 이 사람들은 부가세를 부담하고 사요. 그러면 다 이 사람들은 매입세액을 돌려달라고 그래, 나라한테. 근데 그럼 이제 얘가 매출세액을 걷었으니까 그 돈을 나라한테 주면 되는데 얘가 아주 상태가 심각해서 일 순위에 무슨, 무슨 은행, 이 순위에 무슨 은행에서 돈을 다 뜯어가다 보니까 부가세고 뭐고 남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럼 결국 나라는 뭐냐? 요걸 과세로 보면 얘가 분명히 부가세를 걷었거든요. 근데 그 채권이 선순위에 있는 채권자들한테 돈이 다 쓸려, 쓸려가고 나니까 부가세를 낼 돈이 없어지는 거야. 안 되겠다, 야. 이거 공급을 보면 안 되겠구만. 나는 받을 것은 못 받고 돌려줄 것만 다 돌려주잖아. 그래서 이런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 공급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